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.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.
이제 복귀한 채은성.
지금 상황에서 도망가는 점수를 만들어내는지 롯데가 지켜내는지 상당히 중요할 수 있어요.
자, 득점권의 채은성 선수입니다. 때렸습니다. 밀어냈고 이 타구 우중간에 떨어뜨립니다. 리베라토를 불러들이는 채은성의 적시타. 주자는 뜁니다. 계속 뜁니다. 아직도 뜁니다. 노시환이 홈까지 들어옵니다. 두 명의 주자를 모두 불러들인 채은성입니다.
자, 지금 특유의 채은성 선수의 타법이 나왔네요. 중심을 이동하면서 방망이를 던졌고, 자, 우중간 정 가운데를 가르면서 1루 주자까지 홈에 들어옵니다.
자, 쭉 밀어낸 타구가 빠르게 외야를 갈라냅니다.
자, 이번 이닝 롯데의 수비로 인해서 위기에 몰렸고 이 찬스를 한화가 살려냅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채은성 선수의 타점 두 개가 적립되는 순간입니다.
자, 워낙 깊숙한 코스다 보니까 1루 주자까지 여유 있게 들어왔어요.
자, 채은성의 복귀 타점이 역시 신고되는 오늘의 경기입니다. 점수가 4대 0까지 넉점의 거리가 되고 있습니다.